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 주식TV입니다. 하태민 기업 분석. 오늘은요 245번째 시간으로 한국카본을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증권사에서 관련 리포트가 좀 어려워서 여러분께 쉽게 좀 설명을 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이버 카페 하태민 검색하시면 제 카페 나오고요. 데일리 장중속보 다 나옵니다. 참고하시면 모든 자료는 제가 직접 만듭니다. 자, 설명을 좀 드리면요. 우선 제가 모두의 말씀, 매일 아침 제가 8시 30분부터 10시까지 유튜브와 카카오TV에서요 스트리밍 방송을, 개장 방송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하시면은 큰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한국카본 한번 살펴볼게요. 한국카본은요, 작년은 이 회사의 특징은 조선사의 건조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수주를 보면 한 2, 3년 동안의 미래 일이 예측할 수 있다. 그래서 미래가 중요하다 하는 겁니다. 자본금 220, 이게 좀 큰 게 문제네요. 그래서 이 조선사의 수주 동향을 보면 되는데요. 앞으로 밑에 설명드릴게요. 이 회사는 핵심은 아직은 LNG의 보냉재입니다. 보냉재는 밑에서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보냉재가 뭔지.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는 원자재는 MDI가 폴리우레탄 원료거든요. 이게 많이 오르면서 대신에 그 조선사는 그 오른 가격을 반영을 못해서 영업이익률이 좀 떨어졌습니다. 특히 4분기에 많이 떨어졌는데요. 갈수록 좀 떨어졌죠. 근데 이제는 올해부터는 MDI 가격 상승이 제품 가격에 반영됐다 하기 때문에 개선되리라 생각이 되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보냉재가 뭔지를 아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선박에 LNG 운반선을 보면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잖아요. 이 membrane형 보면 요게 이제 화물창입니다. LNG를 넣는 화물창입니다. 영하 한 270도 되는 초저온으로 LNG를 운반하는데요. 이 초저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죠. 초저온을 유지하는 게 첫째고, 두 번째는 우리가 좀 표현이 저급합니다만 우리 방귀 빠지듯이 LNG가 이렇게 스물스물 빠져나갑니다. 이걸 boil off rate라 그러거든요. Boil off rate가 많으면 운반하는 과정에서 많이 빠져나가면 큰 손실이잖아요. 얼마나 적게 빠져나가느냐, 이게 핵심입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보냉재가 필요한데요. 이 화물창, LNG 화물창을 만드는 기술은 프랑스의 GTT사가 특허를 보유하고 있어서 우리나라가 LNG선 하나 만들 때마다 척당 한 100억 정도를 로열티를 지불하고 있습니다. 속상한 일이죠. 그래서 그 GTT사의 기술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가 마크3 기술이 기본이고요. 두 번째가 NO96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마크3 기술은요, 삼성과 현대가 이 기술을 적용해서 LNG선을 만들고 있고요. NO96은 대우조선이 이 기술을 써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차이점 뭐냐? 결국 한국카본 입장에서 본다면 R-PUF라고 해서 Reinforced Polyurethane Foam, 네. 요거를 어떻게, 자, 마크3 구조를 한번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데요. membrane이란 거는 선택적 투과성입니다. 필요한 것만 통과시키는데 어쨌거나 LNG가 기화해서 빠져나가지 않도록 보듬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1차는요, 여기다가 그 1차 membrane으로는요, 스테인레스 스틸을 씁니다. 스테인레스 스틸을 격자처럼, 격자로 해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하죠. 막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하고 그 밑에다가 RPUF를 넣습니다. 그 다음에 2차 membrane으로는요, 2차 membrane으로는 여기에 Triplex가 들어갑니다. Triflex. 그래서 이거 그 밑에 또 RPUF를 넣는 이런 구조입니다. 또 RPUF를 넣는. 근데 NO96은 다릅니다. NO96은 뭘 쓰냐면 철과 니켈의 인바 형태. 인바라는 거는 합금 형태인데요. 가늘고 길고 뭐 이런 겁니다. 철과 니켈의 인바 형태로 1차 방벽을 만들고, 그 밑에는요, 뭐 NO96 기술 같은 경우는 pearl tile이라고 해서 요거는 이제 흑요석이라고 그래요. 뭐 그런 돌을 깨 가지고요, 좀 가볍게 이렇게 한 걸 쓰고, 아니면 글라스 울을 쓰기도 합니다. NO96 GW glass wool이죠. 글라스. 그리고 2차 방벽으로 또 마찬가지로 철과 니켈의 합금을 쓰고, 그 밑에는 이런 구조입니다. 좀 전에 말씀 이런 그 박스 형태로 해가지고요. purline이나 글라스 이런 걸 쓰는데, 최근에는 NO96 슈퍼 플러스라고 해서 요거는요 좀 달라요. 어떤 거냐면 기존에처럼 이렇게 철과 니켈의 인바 형태로 해서 membrane을 만드는 것 같은데 그 밑에를 우리 마크3처럼 RPUF를 씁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지금 관심을 끌고 있거든요. 앞으로 만약에 이제 NO96 슈퍼 플러스 기술을 적용한다면, 아니면 기술을 적용한 LNG선을 대우조선이 발주를 한다, 수주를 한다면 당연히 여기도 R-PUF 들어가면 지금 삼성현대가 연간 각 한 20대씩, 대우도 그렇습니다만 20척씩 그 LNG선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데요. 지금은 R-PUF 같은 경우는 40척 정도, 연간 40척 정도 수요가 있는데 이제 20척이 더 되면 50%가 증가하는 거잖아요. 그렇군요. 네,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만약에 대우조선이 NO96 슈퍼 플러스 가장 최신 기술입니다. 이걸 적용한 LNG선 화물창을 만들게 되면 한국카본이나 동성화인텍은 상당히 유리한 상황이 될 수가 있겠다. 주가에 큰 호재가 되겠다. 자, 그래서 여러분 조금 복잡하지만 큰 흐름은 아셨죠? 네, 이 정도는 아셔야 여러분들이 LNG선 보냉제에 대해서 제대로 판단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2차 membrane을 쓰는 Triplex는 네, 그래서 좀 전에 설명드렸듯이 그래서 마크3는 삼성과 현대만 한다. 자, 대우조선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기존에 NO96 기술로는 기술을 적용하면 RPUF를 안 쓰지만 이제 슈퍼플러스 기술을 적용하면 사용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한국카본의 강점 뭐냐면 2차 membrane으로 쓰이는 이 Triplex는요, 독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R-PUF Reinforced Polyurethane Foam 시장은 한국카본하고 동성화인텍이 양분하고 있어요. 동성화인텍이 양분하고 있다. 그런데 Triflex 2차 방벽, 이게 2차 membrane이라 그랬잖아요. 2차 membrane으로 쓰이는 Triplex는 요거는 한국카본만 독점하고 있습니다. 독점하고 있어요. 독점. 그래서 세계 유일합니다. 그래서 동성화인텍도 2차 membrane은 한국카본으로부터 사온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동성화인텍보다는 한국카본이 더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 더 유리한 위치다. 그래서 프리미엄을 누려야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LNG 그 화물창과 관련해서 RPUF라든지 Triflex라든지 이런 거를 공급하는 거는 선박 인도 시기보다 한 9개월, 10개월, 이게 암벽 공정이라 그러는데 이 시기에 공급을 주로 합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한 1년 정도, 선박 인도 시기 한 1년 정도 전에 매출이 급증합니다. 그래서 2018년이 우리나라 LNG 이게 사상 최대였습니다. 당시에 이게 최대였어요. 그래서 보통 이때 수주한 것들을 2021년에 주로 이제 인도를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2020년에 한국카본이 최대 매출을 기록했어요. 1년 전에. 역시 이런 시기적 때문에. 그런데 2021년에 작년에 또 최대를 기록을 새로 세웠습니다. 그렇다 보면 2023년에 또 최대가 될 수 있겠죠. 한국카본이. 그래서 올해는 좀 고만고만 하겠지만 내년에는 또 최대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지금 2022년 1, 4분기 보면요. 벌써 26대를 수주를 했는데 추가적으로 지금 상황이 거기다가 이제 카타르 또 앞으로 말레이시아 페트로나스 12척까지 하면 벌써 지금 최근에 12시 20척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되면 벌써 올해도 또 최대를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된다면 한국카본 입장에는 2023년부터 2024년 계속 줄줄이 최대 기록을 깰 수가 있겠다. 그래서 올해는 좀 잠재. 그래서 이 미래가 확실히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주가의 반영은요, 이 시기에 어떻게 될지가 주가에 반영이 됩니다. 지금부터. 그 다음에 폴리우레탄의 그 원재료는 MDI인데요. MDI가 작년에 가격이 많이 올랐죠. 작년에는 화학제품 안 오른 게 없습니다만 그 이후에는 좀 잠잠한데, 그래서 이게 작년에는 뭐 가격에 R-PUF 가격에 납품가에 반영이 안 되면서 조금 영업이익이 떨어졌지만 이제는 반영이 됐다 합니다. 그래서 올해는 수익성이 좀 개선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 회사는 그 외에도 carbon prepreg도 합니다. 그래서 낚싯대 여러분이 제일 잘 아시잖아요. 낚싯대, 골프채 이런 것들. 그래서 전에는 그런 거 하다가 이제는 전동차, 또 그 항공기 꼬리 날개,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경량화할 수 있는 그쪽으로 좀 다 변화하고 있다. 그래서 이 지금까지 너무 RPUF만 집중되어 있는데 이제는 carbon prepreg도 하고 좀 다양화하려고 한다. 그 다음에 글라스 페이퍼, 요거는 주로 건자재에 쓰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 장판, 내외장재 이런 글라스 페이퍼로 쓰이는데 이쪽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보면 2022년 이미 뭐 수주가 미리 말해준다 그랬잖아요. 올해도 고만고만할 상황입니다. 근데 내년부터는 확실히 좋아지는, 그렇기 때문에 2023년, 2024년의 상황을, 이 상황을 지금의 주가에 반영하는 게 지금의 현실 상황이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제가 보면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의 수주로 보면요. 수주 호조로 보면 제가 볼 때는 한 12,000원 정도 이하가 좀 만만하다. 12,000원 이상은 조금 만만치 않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런데 첫째, 카타르가 지금 150척 우리나라와 이미 151척이죠. 우리나라 조선 3자의 도크에 이미 찜 예약을 해놨죠. 그래서 그게 곧 지금 곧 발주가 된다 하는 거고요. 두 번째, 아까 말씀드렸죠. 대우조선해양이 만약에 NO96 슈퍼 플러스를 적용을 하면 또 새로운 수요가, 그래서 이 두 가지는 기존에 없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심리적인 요인입니다. 심리적인 프리미엄 요인이라서 이게 과연 주가에 어떤 플러스 알파를 얼마만큼 작용할지, 그게 지금 관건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일시적으로 이거보다 훨씬 더 올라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럼 뭘 봐야 되냐? 결국 기관이나 외국인 수급을 봐야 되는데요. 수급을 보고 판단해야 되는데, 최근에 지금 한국카본이 017960인데요. 카타르 얘기가 나오면서 주가가 제법 상승하고 있죠. 날짜 상승하고 있는데, 그 상승 배경을 한번 살펴보면, 자, 상승 배경을 살펴보면 역시 기관들이 지금 사서 그렇습니다. 보시겠지만 기관들 외국인이 오우 많이 사네요. 지금 많이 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최근에 상승해서 오늘 지금 제가 정기입니다만 숨고르게 하고 있는데, 지금 13,200원이니까 아까 제 말씀대로 하면 12,000원보다는 비싸니까 만만치 않은 가격은 분명하나 말씀드렸듯이 이 외국이나 기관들이 앞으로의 성장성에 대해서 프리미엄을 얼마나 붙여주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충분히 더 올라갈 수도 있다. 그렇다면 결국 외국인이나 기관의 곁눈질을 하면서 편승 매매하는 게 효과적이겠다. 결국 외국인 기관이 팔면 나도 판다 하는 마음으로 카타르의 발주, LNG 운반선 발주 뉴스에 귀 기울이면서 발빠른 대응하는 게 효과적이지 않겠느냐 싶습니다. 분명한 거는 앞으로는 기존에 있던 호황보다는 훨씬 큰 호황이 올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본다면 제가 볼 때는 카타르 LNG와 관련해서는, LNG 운반선과 관련해서는 조선 3사보다는 한국카본이 가장 매력이 더 훨씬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